베트남에 온 지 사 일 차인데 지금 처음 맞는 주말이거든요. 그래서 만약에 제가 사고가 생기면 지금 카메라에 녹화가 되니까 뭐 증거 자료가 <laughs> 남잖아요. 아, 근데 중요한 이슈가 있어요. 제가 아직 휴대폰 로밍을 못 해가지고 지금 어플 없이 살아야 되거든요. <laughs> 일단 밥을 먹겠습니다. 너무 배고파요. 너무 배가 고파서 식당을 가볼게요. 양갈래 길이 있거든요. 왼쪽이랑 오른쪽 이렇게 있는데 오른쪽이 좀 더 가까우니까 오른쪽으로 가보겠습니다. 아, 베트남은요 지금 우기예요. 그리고 겨울이거든요. 그래서 조금 선선해요. 그래서 저도 이렇게 뭐 하나 걸쳤고, 베트남 기준 겨울이라 가지고 오토바이 타시는 분들은 패딩도 입으신다 하시더라고요. 오, 개가 있어요. 개. 개가 왜 목줄을 안 하고 다니지? 근데 나 배고파. 아니, 너무 배고파. 아침에 일찍 일어났는데 나가기 무서워서 계속 굶었어요. <laughs> 오, 완전 시- 무슨 슈퍼를 찾았습니다. 오, 들어가 봅시다. 오, 오, 어, 과자다, 과자. 오. 와, 깜짝이야. 아, 아. <laughs> 어, 바닥에 개가, <laughs> 개가 있었어. 어, 뭐 여튼 과자가 되게 많아요. 드, 보이나? 새우맛 깨전, 한국의 맛. 우와, 우와. 쌀국수 같은 것도 있고. 어? 불닭볶음면 탕도 있네. 오. 어, 이거 내가 아는 과자 같은데. 어, 깜짝이야. 어휴. 어, 개가 한 마리 더 있었어. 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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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서우니까 나와야겠다. 아, 강아지가 밖에 나왔어. 결국 아무것도 못 사고 나왔다. 아까 그 슈퍼 할머니께서 개 안 문다고 막, 막 이렇게 하셨는데 너무 무서워서 도망쳤어. 이 골목을 한번 들어가 보고 싶은데 들어가 볼까? 골목 들어가 보기. 오, 오, 뭔가 가정, 가정집 같아요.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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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깜짝이야. 나 쥐, 쥐 봤어, 쥐. 쥐가, 쥐가 있어요. 뒤에 어떤 분이 저 자꾸 쳐다봐요.
아, 참 집 앞에서 지금 십 분 거리인데도 이렇게 쫄아 있으면 대체 뭘 할 수 있단 말이야. 우와, 뭐 화분을 많이 키우시네요. 어, 근데 식당은 없어. 세차를 하고 계심. 뭔가 진짜 사람 사는 것 같다. 어. <clears throat> 대중교통이 아예 없어서 오토바이가 짱 많아요. 그래서 저 첫날에 차, 차 오토바이 아니고 택시 타고 갔는데도 멀미했잖아. 교통이 너무 뭐, 뭐 해가지고. 어? 어, 헬스장이다, 헬스장. 오! 어, 뭔가, 뭔가 많아. 오! 야외 헬스장이네. 하지만 난 운동에 관심이 없어. 난 지금 배가 너무 고파. 어, 저기 뭔가 식당 같지 않아요? 뭔가 이 허름한 가게. 아, 혼다. 오토바이 가게인가 보다. 뭔가 <laughs> 사람들이 저 카메라 들고 있는 저를 신기하게 보고 계세요. 서로서로 신기해하는, 하지만 내가 수적으로 열세라서 굉장히 뻘쭘한 그런 상황. 근데 사실 한국 가서도 카메라 들고 있으면 신기하게 보긴 해. 어. <laughs> 오, 포라고 적혀 있는데 뭔가 쌀국수집 같아요, 저기. 포라고 저기 적혀 있잖아요. 어, 어, 식당 맞아. 아, 드디어 뭘 먹는다. 오, 예. 드디어 식당을 찾았습니다. 여섯 시부터 이십 시까지. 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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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laughs> 아, 아. 아, 사장님께서 엄청 친절하세요. 저는 뭐 시켰냐면 저 이거 시켰어요. 이거 뭐, 뭐 들었는지 모르겠어. 아, 삼만 오천 동이면 이거 한, 어, 얼마지? 촬영하는 거 허락받았어요, 사장님. 오, 뭔가 육수를 부어주시는데? 오. 아, 깜깜. 이 빵을 들어서 이 여기에 찍어 먹는 거래요. 오. 오, 맛있겠다, 맛있겠다. 뭐 넣는 거 또 있는데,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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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이거를 넣어서 먹는 거래요. 고춧가루 같은데? 오. 잘 먹겠습니다. 오, 에헤이, 바닥, 바닥에 다 흘렸어. <laughs> 숙주는 다 넣고, 이 풀떼기는 뭐지? 어, 뭐 고수, 고수 같고, 이거는 아, 면이 엄청, 엄청 실한데요? 삼만 오천 동이면 얼마지? 고기도 들어있고. 잘 먹겠습니다.
어, 음, 어, 맛있는데? 음, 어, 맛있어. <laughs> 어, 대박. 음. 어, 뜻하지 않게 맛집을 찾았어. 고기가 막 부드럽게 씹힌다 그건 아닌데. 음. 음. 빵을 먹어보자. 그냥 먹어볼까? 음. 음. 그냥 한국의 꽈배기야. 음. 그냥 말 진짜 꽈배기입니다. 국물에 찍어가지고. 꽈배기를 신기하게 드셨네. 음. 라임도 살짝 넣어볼까? 좀 많이 넣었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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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약간 시큼한데 맛있어. 음. 잘 먹었습니다. 아, <laughs> 잠깐만. <laughs> 사장님이 제 어깨를 토닥여 주셨어. <laughs> 어, 밥, 밥 먹기 성공했다. <laughs> 사장님도 진짜 친절하시고 막 덤탱이 이런 것도 없, 없으세요. 배가 부르니까 속이 시원하구만. 오, 와, 여기, 여기 진짜 마을인가 봐. 어. 따라라라라라라라. <laughs> 어, 어, 휴대폰, 어? 유심 설치해야 되는데? 두, 들어가 볼까? 어, 여기 베트남 가게. 근데 내가 말을 알아들을 수 있을까? 여기가 휴대폰 가게인데 조금 낡았어. 어? 가게, 휴대폰 가게가 아닌데? 그냥 가정집 같아요. 아니면 오늘 쉬는 날인가 보다. 뭔가 없어. 오토바이만 있어. 저, 저, 저분은 뭐 하시는 건지 모르겠네. 여기도 슈퍼긴 한데. 우와, 여기 추파춥스가 신기하게 돼 있네. 오리온 붕어빵이 여기까지 지출했어. 오, 오리온 대단한데? 김맛 과자도 있네. 핫칠리 비스킷 스-, 스틱 맛, 바삭바삭 맛있대요. <laughs> 이렇게 두 개 사야지. 아, 어, 만, 만 천동? 두 개에서 만 천동이래요, 전. 아, 오, 나 천동 처음 본다. 사탕은 지금 뜯어보자. 사탕이 아니고 젤리였네. 음. 어, 맛있다. 어. 여기도 카페인데 베트남 카페에서도 노트북 할 수 있나 보다. 아까 봤던 저쪽 헬스장 돈 얼만지 보자. One, one month?
아, one month.
아, 아, 깜, 깜만. <laughs> 아, 헬스장 한 달에 육만, 육십만 동? 그러면 한, 얼마지? 젤리 다 먹었다. 아까 엄마, 엄마가 전화 와서 집 가서 전화해야 될 것 같아요. 집 가면 또 뭐해? 이거 편집해서 올릴까? 와, 그러면 여러분들 진짜 오랜만에 인사하는 건데. 미안하다. 나 기다렸던 분들. 여튼 오늘 여기까지. 자주 봐요, 이제. 안녕.